오늘 올라간 메크로 작업장 영상과 관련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에서 다 다루지 못한 것들을 조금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커뮤니티에 올린 이 글을 한번 꼭 읽어주시고요. 영상이 길어지면 보지 않으실 것 같아서 바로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 내부 고발자님을 믿게 됐는지에 대한 영상을 제가 재편집을 해서 올릴 수 있게 허락을 해주셔서 이 부분을 먼저 보시고 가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근무하는 사무실인데 제 사무실만 해도 16대가 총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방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건물 안에 있는 방에 하나하나 사람이 한 명씩 다 들어가서 각자 방마다 16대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총 합쳐서 이 건물에만 120대가 넘고요.
보신 것처럼 직접 찍어서 보내주신 영상이고, 이 정도만 보셔도 충분히 이게 작업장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내부 고발자님의 말을 신뢰할 수 있었던 것이고, 이 관련된 것은 커뮤니티에 올린 것을 꼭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이 제보해주신 영상 내용은 이 제보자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시점을 현재 시점으로 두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지금 현재 이분은 퇴사를 진행하셨고요. 그리고 정말로 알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 모자이크를 처리하고 내부 고발자님께서도 동의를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신 퇴사를 하셨기 때문에 요즘 작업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넥슨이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지 못하셨어요. 하지만 그 외에 매크로 관련된 일을 하신 분들이 제보가 이어졌고요. 그 중에서 가장 신빙성 있던 분들을 추렸습니다. 일단 원래 제보자시고요. 그리고 업계 일을 하셨지만 지금은 안 하고 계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현재까지도 했었고, 하지만 이제는 정말 나쁜 일을 하는 것을 알고 이제는 그만두겠다고 선언하신 분입니다. 어쨌든 이 세 분의 이야기를 공통적으로 들어본다면 이 매크로와 이 작업장이 작년 겨울쯤에 아니면 올해 초쯤에 거의 다 소규모나 개인 업장들은 그리고 대규모 업장까지도 무너졌다고 합니다. 원래 쓰던 오토가 설명을 들어도 알아듣기 힘들지만 어쨌든 넥슨에게 그것이 들어가서 그것을 쓰는 사람들은 다 정지를 먹는 조치를 취하고 메이플뿐만 아니라 바람의 나라, 던파 등 많은 오토들이 잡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넥슨은 작년 겨울이나 이번 초부터 매크로와의 전쟁을 선포했고 계속해서 매크로를 잡는 패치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비올레타가 그렇고요. 몇 번 클릭해서 거탐을 받아야 되는 것도 그렇고요. 진실의 방을 만든 것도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되면 새벽 시간 정도 되면 일괄적으로 거탐이 뜨기 때문에 새벽에 매크로를 돌리는 분들도 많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까지 매크로를 돌리셨다는 이 분의 내용을 들어보면은 넥슨은 할 만큼은 했지만 계속해서 다른 오토와 매크로를 개발하여서 그걸 뚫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말을 말만 들으면 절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개인으로 하셨고 이제는 더 이상 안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혹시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실 수 있냐고 여쭤봤습니다. 그런데 적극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셨고요. 이 영상을 올리기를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 영상을 보시고 매크로가 어떻게 되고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지금 이 세 분이 하는 말씀의 결론은 넥슨은 열심히 매크로를 잡고 있다. 그래서 이전보다 매크로들이 많이 줄어들었지만 그 매크로는 또 다른 경로를 찾아서 매크로를 만들어 진행하고 있다. 그나마 유저들이 합심해서 39채널을 다 거탐을 걸어서 그 잠시는 막을 수 있지만 계속은 막을 수는 없고, 인기 있는 사냥터에서 돌리지 않고 그냥 인기 없는 사냥터에서 돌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별로 타격이 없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오히려 매크로를 돌리셨던 이 분들이 넥슨에서 운영을 참 잘하고 있다는 말들을 했고요. 이전에 올라갔던 오토를 알아내셔서 돌릴 생각이시면 절대로 꿈도 꾸지 말고, 이미 그 오토는 막혔고 그 오토를 돌리려면 정말로 다른 기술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쨌든 제가 보여드린 영상들만 보더라도 매크로는 존재하고 오히려 개인도 매크로를 몇십 대씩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돌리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공학 쪽을 나오신 분이라서 공부를 어느 정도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개인적으로 파해법을 알아내고 돌리셨다고 하는데, 웬만한 분들은 거의 다 운영자님들께서 하시는 매크로 방안으로 인하여서 대부분 떨어져 나갔다고 합니다. 지금도 계속 매크로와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응원해주고, 오히려 정말 넥슨은 매크로와의 전쟁을 잘 하고 있다. 그로 인해서 거탐이 어려워지고 거탐 풀기도 어려워지고 하는 것들은 이 이미지화를 시켜서 풀 수 있게 만들기 때문에 계속 계속해서 그거를 코딩을 바꾸고 그 스크립트를 바꾸고 어렵게 변경해가고 있다고 합니다. 유저들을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매크로를 막으려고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